염소 세 마리와 괴물. 우와, 여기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가 있고, 어? 괴물이 어디로 가고 있어?
음, 바다.
어, 물에 둥둥 떠서 어디로 가고 있네. 어, 염소들은 뭘 먹고 있어?
풀.
풀을 먹고 있네. 와, 맛있겠다. 옛날에 염소 세 마리가 있었어요. 하나, 둘, 셋. 아이, 배고파. 나도 너무 배가 고파. 염소들 뱃속에서는 꼬로록 소리가 났어요. 꼬로록, 꼬로록, 꼬로록. 아, 저기를 봐. 강 건너편에 풀이 잔뜩 있어. 우와, 맛있겠다. 염소들은 반갑게 다리로 달려갔어요. 다리가 있다, 그치? 그런데 무서운 괴물이 있어. 괴물이다. 어쩌지? 건너가면 잡아먹힐 텐데. 그때 첫째 염소에게 좋은 생각이 났어요. 걱정 마. 내가 일러주는 대로만 해. 또각또각 또각또각. 셋째 염소가 다리를 건너기 시작했어요. 감히 내 다리를 건너는 게 누구지? 괴물이 소리쳤어요. 셋째,
남자예요.
풀을
풀
뜯으려고요.
뜯으려고요.
마침 배고픈데 잘 됐군. 널 잡아먹어야겠다.
자만
멈춰! 스탑!
멈춰.
<laughs> 멈춰! <laughs> 괴물님, 제발 저를 놓아주세요. 곧 우리 형이 올 거니까, 형은 저보다 크니까 형을 잡아먹으세요. 셋째 염소가 말했어요. 그래? 좋아, 그럼 넌 가도 돼. 셋째 염소는 무사히 다리를 건너갔어요. 고고! 그러네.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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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몇 번째 염소야?
음, 세 번째 남도.
둘째 염소가 다리를 건너기 시작했어요. 감히 내 다리를 건너는 게 누구지? 멈춰. 그러네. 괴물이 소리쳤어요. 몇째 염소야?
둘째 염소.
둘째 염소예요. 뭘 하려고요?
이 먹을 같은데.
맞아요. 풀을 뜯으려고요. 내가 널 잡아먹어야겠다.
뭐라고 그랬을까? 괴물님! 제발 저를 놓아주세요. 곧 우리 형이 올 거니까 형은 저보다 훨씬 크니까 형을 잡아먹으세요. 둘째 염소가 말했어요. 어, 그래? 좋아. 그럼 너도 가도 돼.
그게
고고. 둘째 염소도 무사히 다리를 건넜어요.
엄마 근데 세, 근데
음. 어, 이번에는 발소리도 커. 형이라 커. 형이라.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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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쾅. 첫째 염소가 어, 어 맞아.
이렇게
다리를 건너기 시작했어요. 감히 내 다리를 건너는 게 누구지? 괴물이 소리쳤어요. 넌
음
첫째 염소다. 풀을 뜯어야겠다. 내가 너를 잡아먹겠다. 뭐라고 했을까? 흥! 잡아먹을 테면 잡아먹어보시지. 첫 번째 염소는 콧방귀를 킁 끼었어요. 그러고는 달려드는 괴물을 뿔로 힘껏 받아버렸지요. 에잇! 아! 쿵! 이럴 수가. 으악! 괴물은 물속으로 풍덩 빠졌어요. 만세! 괴물을 물리쳤다! 같이 해주세요. 시작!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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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쳤다.
만세! 괴물을 물리쳤다! 첫째 염소도 무사히 다리를 건넜어요. 오호호호, 배가 고파, 친구들이. 냠냠냠냠. 맛있다. 어우, 맛있다. 정말 맛있어. 이렇게 맛있는 풀은 처음이야. 염소들은 배불리 풀을 뜯어먹었답니다.
또 이거 엄마 괴물은
끝. 괴물 안녕. 물에 떠내려가고 있어요. 살려주세요. 근데 아무도 안 살려주네. 어우, 괴물, 괴, 괴물 불쌍하다.
괜찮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누가 이거?